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 수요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어, 코발리스도 아침 저녁으로 어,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요. 에, 그리고 이제 에, 비가 아, 주일서부터 온다고 그렇게 합니다. 이번 주일 우리 아, 새가족 환영 야외 피크닉 예배로 드리는데, 아유, 큰일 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비가 와도 월요일서부터 내려달라고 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뭐 비가 오든 안 오든 에, 또 쉘터가 좋으니까 쉘터 안에서 에, 은혜 넘치는 그런 아, 새가족 환영 야외 주일 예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 주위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좀 홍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지도자 모세가 없는 틈을 따서 타서 무슨 일을 저지릅니까? 바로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 그것에 엎드려 절하고 노래하고 뭐 경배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실을 보고 모세에게 이제 빨리 내려가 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모세는 그 광경을 보자마자 기가 막힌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이 직접 친히 쓰신 그 두 돌판을 던져서 깨뜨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다 갈아서 그냥 다 물에 타서 마시게 하고, <laughs> 아, 아, 얼마나 진짜 화가 났는지. 어, 하나님은 또 모세를 통해서, 음, 이제 그 징계를 하는데 그 레위인들을 시켜서 무려 삼천 명이 되는 그런 사람들을 죽게 하지 않습니까? 진짜 그야말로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응? 이게 정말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사실 이해가 안 되는 일이죠. 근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만큼 하나님의 진노가 컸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사건은 뭐 사람이 죽은 얼마 이렇게 죽을 수 있느냐, 뭐 이렇게 또 죽일 수 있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건 우리 입장에서 보는 거고요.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아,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 모세야, 이 백성들을 다 그냥 진멸해버리고 내가 너 하나로부터 다시 시작하겠다. 그 정도로 말씀하셨으니까, 예? 하나님께서 오히려 참으신 거죠. 예, 참으신 거죠. 모세를 보더라도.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진노가 컸다는 사실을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 짓는 죄의 문제는요, 하나님은 결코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셨어요. 반드시.
여러분, 또 그렇게 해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그리고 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냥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도 지어도 저렇게 막 어? 우상 숭배를 하고 막 그냥 이상 해괴망측한 짓을 해, 응? 하더라도 그냥 모른 척하고 계시는 그 분이 하나님이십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거죠. 예. 아무 관계가 없는 거죠. 아, 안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요즘 뭐 십 대 학생들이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고 있으면 어른들 지나가면 아무 말 못해요. 가끔 뭐 이놈 자식들아 뭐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요즘은 그러지도 못한대요. 십 대 애들이 너무 무서워서. 근데 진짜 그 담배 피는 아버지의 그 아이 학생의 아버지가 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만 내두겠어요? 그냥 막 그냥 이놈의 자식 너 <laughs> 아마 그놈도 아버, 아버지 아빠 보면 도망갔을 거라고요. 예? 여러분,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 그런 짓 하는 것을 그냥 두고 안 모른 척하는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예? 예? 모른 척할 게 따로 있지. 예? 그냥 달려가서 그냥 <laughs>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막 패버리던가. <laughs> 그게 아버지 아닙니까? 그게 아버지 아니에요? 예? 여러분, 하나님은요, 결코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악에 빠져서 그냥 사는 거 그냥 절대로 안 넘어갑니다. 예? 넘어가면 오히려 하나님이 아니죠. 나에게는 하나님이 아니죠. 그건 진짜로 무심한 하나님이 되거나. 예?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딴 길로 헤매고 죄를 졌을 때 하나님의 징벌이, 예? 나타나면요, 물론 힘들지만 여러분 한편으로는 감사하셔야 돼요. 감사. 아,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나님이 이 징벌을 통해서 그래도 나한테 돌아오라고 하시는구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가를 결코 그냥 넘어가지 않으세요. 여러분 보세요. 결국에는 죄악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무섭고 가장 준엄한 심판이 어디서 나타납니까? 십자가 아닙니까? 십자가. 여러분, 십자가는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독생자 예수를 우리, 우리를 위해 주셨다는 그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진짜 증표이자 또 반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를 심판한 바로 어, 그것이 바로 심판, 저 십자가라는 거예요. 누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심판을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보여주신 그 사랑의 표징이자 또 한편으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하나님 자신이 그 처참하게 피 흘려 죽기까지 한 심판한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완성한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사실은 우리가 벌써 <laughs> 진짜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아도 몇 번 받아, 진짜 수십 번, 수백 번을 받아도 될 뻔한 일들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살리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대신 그 내 죄가를 십자가에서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그거는 결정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한 사건이지만요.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원치 않은 일들을 행했을 때는요, 예? 십자가 그 은혜 붙잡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예? 십자가에서 나 대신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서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정말 회, 그리스도인들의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가장 최고의 축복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할 수 있는 그 은혜야말로 진짜 큰 축복이에요. 물론 회개하지 않을 정도의 삶을 살아야죠. 거룩한 삶을 살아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었을 때는요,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회개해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삶이요, 우리가 받은 최고의 은혜와 축복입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지 않았습니까? 자, 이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레위인들을 시켜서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그들과 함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세한테 야, 네가 데리고 들어가라. <laughs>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사실 그게 하나님의 본마음은 아니었겠죠. 하나님이 원했던 건 뭡니까? 회개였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어요. 그래서 모세에게 이제 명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너희들 모든 장신구들을 다 내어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자기들이 그 금 장신구 가지고 만들었던 그 송아지 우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다 빼내버리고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전적으로 슬퍼했다, 슬퍼했다. 울며 자복했다는 거예요. 회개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자, 이제 문제 삼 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십삼 장 삼 번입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삼십삼 장 이제 육 절서부터 육 절까지, 삼십삼 장 일 절서부터 육 절까지는 마지막에 이제 그 금장신구 다 떼버려가지고 그들이 다 호렙산에서부터, 호렙산에서부터 육 절입니다. 그들의 장신구들을 다 빼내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의 철저하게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칠 절로 넘어가는데 칠 절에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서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그러니까 백성들을요. 그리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와 내려 회막문에 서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신다. 그래서 이거, 이거 광경을 보는 거예요. 자, 갑자기 육 절까지 장신구를 다 빼버리고 그 다음에 갑자기 이제 얘기가 바, 스토리가 바뀌어지는 거 바뀌어지죠? 칠 절서부터 모세가 회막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은요, 다시 예배 자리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회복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신구를 다 떼어내버리고 슬피 울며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들을 용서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다시 그 회복의 자리를 부르시는데 그 어디냐? 바로 모세가, 모세를 통해서 그 명하신, 명령하여서 만들라고 한 그 성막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회막이라고 명한 거예요. 성막이나 회막이나 같은 의미의 말이죠. 자, 그, 그, 그 이동식 텐트로 만든 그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것을 회막이라 이름하고 이제 회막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회막문 앞에서 진을 치고 다 모세가 하나님과 <laughs> 이야기하는 것을 그렇게 지켜봤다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 화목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그거는 그대로 나타나요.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은요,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예배예요. 그리고 가장 많은 은혜가 딱 그 오는 게 바로 예배 시간을. 예배, 여러분, 회개, 내가 진짜 하나님께서 나의 회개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알게 되는지 아세요? 예배가 달라져요. 예배를 통해서 와, 전에 느끼지 못했던 그 감동이 있는 거예요. 예배에 그냥 앉기만 해도, 그저 그냥 찬송을 부르기만 해도, <laughs> 목사님 말씀, 어? 어? 그동안은 막 목사님 말씀이 왜 이렇게 길고 재미없고 <laughs> 그랬는, 그랬는데, 하, 회개를 하고 하나님, 하나님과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면은요, 뭐 예배가 새롭게 느껴져요. 예배에 너무 감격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바로 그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하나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그거 봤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그걸 지켜보는 거예요. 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겁니까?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사 번을 또 봅니다. 자, 사 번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호와 하나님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원하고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자 보십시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에, 그 모세와 모세를 불러서 회막에 이제 구름을, 구름 기둥으로 내리, 내리, 내리게 하시고 그 앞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셨다 그랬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무슨 이야기를 나눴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십이 절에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십이 절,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옵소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니하시나이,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였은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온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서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겨주시옵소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모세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세는 결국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그렇게 모세는 간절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이것이 인간적인 대화였다면요, 사람과 사람과의 대화였다면 모세는 하나님을 설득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설득합니까? 근데 이제 이 대화를 쭉 보면은요, 모세가 하나님을 설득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보내셔서 그 사백여 년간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낸 분이 하나님 당신 아닙니까? <laughs> 야, 이 모세도 아주 그 참 지혜가 지혜로운 거예요. 그냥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 하신 일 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도 끝까지 우리 백성을 좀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제 그 간언을 드리는 거예요. 아, 참, 참 모세의 이 모습이 너무나 참 그 놀라워요. 모세가 참 온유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뭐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아, 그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모세가 자기 성질에 못 이겨가지고 자기 민족 때 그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뒤쫓아가가지고 살해한 사람 아닙니까? 그것도 모래에다 파묻은 사람 아니에요. 그 모세 보통 사람 아닙니다. 진짜 <laughs> 막말로 이거 막 살인, 사람까지도 죽일 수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laughs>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사십 년에 그 이제 그 또 도망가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의 삶을 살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죠? 장인 어른이 어, 하는 장인 어른의 소유인 그 양떼를 그 치는 그런 일종의 데릴 사이로 <laughs> 사십 년을 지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모세가 다 이제 모세의 인간성이라는 것이 이제 다 하나님께서 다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지 않습니까? 그랬던 모세예요. 그런데 그런 훈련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진짜 온유한 사람이 된 거지, 뭐 모세가 뭐 나면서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만큼 뜨거운 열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어떤 특별히 우리, 저와 여러 우리, 우리 분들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이 분명히 있으면은요, 하나님께서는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한 훈련을 거치, 거치게 합니다. 그리고 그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 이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결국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laughs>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은 돌이키시는 거예요. 그래, 알았다. <laughs> 결국 돌이켜. 십사 절에 보십시오. 십사 절. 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그 전까지는 안 간다 그랬잖아요. 너가, 너가 데리고 올라가라. 내가 약속은 한 거니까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네가 데리고 가. 어, 내가 약속을 한 거니까 허락은 할게. 근데 나는 안 갈 거야. 그렇게 말했는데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의 말을 들은 거예요. 설득을 당하신 거죠. 기도를 들어주신 거죠. 예, 여러분, 중보 기도가요, 그만큼 위력이 있습니다. 자기를 위한 기도도 필요하지만 남을 위한, 교회를 위한, 가정을 위한, 국가를 위한 그런 중보 기도가 또 큰 정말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제 뜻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아, 마음을 돌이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 그럼 내가 친히 가리라. <laughs> 그래, 알았어. 내가 친히 갈게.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자, 그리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참 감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니까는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라. 모세야, 내가 너를 네, 네 모세라는 이름으로 내가 너를 알았어. 에? 네가 물에서 건진 자임을 내가 알았고, 네가 자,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난 너를 안, 안 하나님이야. 에? 내가 너를 다 알았어. 너의 억울함, 너의 그, 그, 그 간절한 소원, 그게 뭔지 다 알았어. 네가 비록 사람까지 죽였지만, 에? 그 동기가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알았다는 거죠. 다 알으신 하나님. 그러면서 에, 이, 저기 저 그렇게 말씀하니까 모세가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원하는 거예요. 야, 모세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잘 알 거야. 근데 그 말은 뭐냐면은요, 내가 너가 하는 모든 내가 소원은 다 들어줄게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들렸나 보죠. 그래서 모세가 당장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는 거예요. 야, 참 진짜 모세의 그, 그 믿음을 여기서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 모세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예? 저 같았으면 모세가 그랬을 거예요. 모세가 이제 눈치챘겠죠. 자기는 가나안 땅을 분명히 들어가겠는데 나중에 결국 못 들어갔잖아요. 느보산에서 죽잖아요. 그랬을 때 저 같았으면 하나님 저로 하여금 에, 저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가나안 땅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사는지를 좀 보게 해 주십시오. 이제 그렇게 그 소원을 구해, 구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너를 잘 알고 있다고 했으니까 하나님 그러면 내가 주의 영광을 보고 간절히 보기를 원하는 거 그 마음 아시죠? 그런 마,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에, 고백을 한 거예요. 하, 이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에? 여러분, 여러분들의 진정한 소원이 뭡니까? 결국 우리의, 우리가 보, 보고자 하는 하나님의 영국은 천국입니다. 저는요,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최고, 마지막 영광을 봅니까? 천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우리가 반드시 천국은 가겠지만요, 언제나 사모해야 돼요. 예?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보, 보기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하니까, 자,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함, 어떻게 하십니까? 십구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그렇게 말씀하시요. 아, 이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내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십 절입니다. 그, 나, 나, 왜냐하면 나를 보고는 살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산 사람도 없고 본 사람도 없는 거예요. 보면 죽, 죽어야, 저, 죽기 때문에. 근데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이십일 절입니다. 아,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은 결국 하나님의 얼굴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은 그거는 이 땅에서 육신의 삶을 산, 산 사람들이 보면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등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laughs> 야, 정말 아, 참 우리도 지금 보면은 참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믿음으로 믿고는 있지만 때로는 보고 싶지 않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어떤 그런 그 영광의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까? 예. 그러나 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하는 말처럼 우리는 믿음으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모세에게 이런 영광을 보여주신 것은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베풀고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모세가 구한 그 영광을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모세의 소원을 이루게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삼십삼 장의 말씀을 마치면서요, 어, 우리가 이제 모세와 같은 그러한 믿음의 삶을 어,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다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를 통해서 사명을 주셨고요. 모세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혼자 감당할 수가 있는 사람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늘 기도하면서 모세의, 모세의 사명의 핵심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막, 막 화도 내고 막 그냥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냥 그랬지만 결국은 모세는 모세의 모든 관심과 모든 기도, 어, 백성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 온전히 순종했다는 말을 의미하는 거죠. 왜? 모세의 관심은 백성이었어요. 가장 밉기도 했어요. 모세도 화냈잖아요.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그냥 <laughs> 막 그냥 책망하기도 했고 화도 내기도 했어요. 므리바 반석에서도 막 그냥 물 없다고 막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내가지고 막 그랬잖아요. 결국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에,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했지만요. 모세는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진짜 많은 그 부딪히는 일들도 있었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진짜 완전히 아, 모든 것이 끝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끝까지 마지막 그 순간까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모세를 보게 됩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당연히 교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할 것이며 또 여러분들은 교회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뭐 내가 목회자만 교회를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목회를 이렇게 해보니까요. 야, 이거 목회라는 게 목사 혼자 하는 게 아니, 정말 아주 그냥 뼈저리게 느낍니다. <laughs> 예, 많은 사람들은 아주 능력 있는 목사님 계시면 막 교회가 막 부흥할 수도 있다고 그러지만요. 물론 뭐 그것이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 그러나 저는 이 이민 목회 이십오 년을 쭉 지내오면서 아, 정말 목회는 사랑하는 교인들과 함께 교회를 사랑하는, 정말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 너무너무 사랑하는 교인들이 계셨기에 목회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 변치 마십시오. 모세가 그 어떤 어려움을 겪, 겪었을 때에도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놓지 않았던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 이 교회를 끝까지 붙잡고 이것이 사실은 결국은 나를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그 자리로 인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내가 붙잡는 그 사명이 결국은 그 사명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 사명으로 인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한다는 거예요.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는 순간 모든 게 다 포기되는 거예요. 모세가 그걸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모세는 그래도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포기했어요. 내 이 백성 이거 내가 가만 안 두겠다. 그냥 다 멸하고 너부터 다시 시작하겠다. 하나님 그리 마옵소서. 그리 하지 마옵소서. 진짜 <laughs> 하나님도 포기했는데 <laughs> 물론 이제 말씀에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모세는요 그렇게 막 때로는 밉기도 하고 막 그냥 그랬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교회 아닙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교회 끝까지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내게 주신 사명 붙, 끝까지 붙잡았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승리하시고 어, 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